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풋마늘 무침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풋마늘은 알리신이 풍부하고 성인병 예방도 되면서 피로회복도 되고 면역력도 증가시킨다고 하고요. 비타민씨도 굉장히 많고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하니까 풋마늘 무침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풋마늘을 깨끗이 손질해 두었는데 풋마늘은 요 사이사이에 굉장히 먼지라든지 흙 같은 게 이물질이 많거든요. 요 하나하나 다 요렇게 벌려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모래가 씹히기도 하거든요. 깨끗하게 세척해 주세요. 양념 재료 소개합니다. 식초하고 참기름하고 통깨하고 고춧가루하고 진간장하고 매실액하고 올리고당입니다. 새콤달콤 맛있게 해드릴게요. 풋마늘 손질합니다. 두꺼운 것들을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양파 썰어 볼게요. 양파도 혈액순환이 좋고 건강한 식품이니까 같이 넣어서 무치도록 할게요. 섞어주세요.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합니다. 진간장 들어갑니다. 간은 취향껏 하세요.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식초 들어갈게요. 매실 들어갑니다. 올리고당 약간 들어갑니다. 참기름 넣어주세요. 통깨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살살 버무려 줍니다. 음, 새콤달콤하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새콤한 냄새가 싹 올라오거든요. 겨울 내에 잊었던 입맛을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굉장히 상큼하면서 상큼발랄한 맛입니다. 부산아지매표 상큼발랄한 풋마늘 무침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맛나게 해드시고 입맛 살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맛있게 해드세요.